자두 나눠 드시면서 오늘 아침에 예, 전달사항이
맛있나 맛있나.
한 개씩 먹읍시다.
참고로 씻지는 않았습니다. 알아서 닦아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두 예,
자두나무에서 났지, 자두나무에서. 참나무에서는.
김성아 총무가 참조한 겁니다.
네,
회장님 맛있겠다.
아, 냄새 좋다.
자, 자두 드시면서 천천히, 예, 귀만 이쪽으로 주목해 주십시오.
아, 맛있다, 이거.
예.
자두 좋다. 자두 멀리 됐지, 이제.
이거 농약 안 쳐, 이거?
다네 너무 좋지. 달다.
멀리 가야 씻고 가야지, 답니다.
다 물어가지고. 아이고, 안 죽어요.
이게 저 축적이 되면 이게 나중에 진짜 안 해.
예, 이 자두는 그 김성아 총무님이 오늘 못 온다고 참조했습니다. 예. 더운 날씨 아침부터 더운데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 그 전달사항 몇 가지 하고, 식사 장소는 그 할매식당, 예, 우리 정연순 회원님이 봉사하십니다. 그 건배제는 식당에 가서 하기로 하고, 우리 그 정대영 회원님께서 이 오이를, 예, 해마다 이렇게 갖다 주시는데,
아이고, 또 갖고 오셨네.
한 개씩만 가져가.
예, 예.
옛날에
앞으로 잠깐 오세요. 예.
아이고, 자두 갖고 오셨어요?
살구 살구.
아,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해마다.
한 개씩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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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오이. 아니, 대행님부터 먼저 하고.
예, 예. 자, 잠깐만요. 요거는.
여기까지.
살고 싶으면 살고 먹어야 되네.
자, 요거는 전달사항 끝나고 오이는 가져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남아 있는데 토요일 같으면 누가 썰이 다 해가 그래서 다 뿌렸어. 한 개도 못 먹겠어. 내.
감사합니다. 자, 잠깐 주목해주세요. 저 우리 그 정대영 회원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사 말씀 반갑습니다. 제가 옛날에 회원이고요. 지금 회원 아닙니다. 회원 아니고 제가 농사진 거 조금 가져왔습니다. 그렇게 좀 드시고 좀 그렇게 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멀리 제천에서 오셨는데 항상 매년에 갖고 오십니다. 우리 저 한 십몇 년 회원 하셨다가 제천으로 고향으로 가셔가지고 농사 지으시는데.
예, 해마다 오이 잘 먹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오늘 자, 이쪽으로 좀 모여주십시오. 안쪽으로 이렇게, 예, 집중적으로 좀 모여주십시오. 예, 예, 모여서, 아니, 지금 오이는 조금 이따가 드시고, 예. 아니, 아직까지 정회원 아니시니까, 예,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예, 예.
오늘 정의호 성격 되시는 우리 이석철 회원님 어디 계세요?
아, 예.
아, 예, 앞으로 나오세요.
아이고.
지금 회장님하고 수석부 회장님 안 계신 관계로 우리 유재상 부회장님께서 유니폼 증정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좋았어. 출석률 좋았어.
예.
사진.
야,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삼순위에서 저 시상하기 어려운데. 아, 석출이 출석률 좋았어. 내가 말해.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소감 한마디 해야지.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하면 뭐 벌써 예, 구마클에 들어온 지가 3개월 됐는가 봐요. 오늘 참 구마클에 정식 회원 되는 것을 진짜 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최고의 회원보다도 최선을 다하는 회원이 되겠습니다.
최고의 말입니다.
말씀을 미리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예.
멋진 말이야.
아, 멋진 말이네.
최고의 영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백강원 자문님, 예.
최고보단 최선을.
7월 6일 날 있는 그 발가락 강좌에 대해서 자문님께서 한 말씀
예, 반갑습니다. 아, 제가 여러분 이 글자 다 보이시죠? 발가락이 내 몸을 고친다. 우리가 전혀 관심을 안 가졌던 이 발가락이 우리 몸의 중요한 역할을, 구조 기능 역할이 우리 신체의 구조 기능 역할을 좌지우지한다는 그런 책의 내용입니다. 특히 자기가 건강하다고 자부를 하시는 분은 특히 더 들으십시오. 왜냐하면은 현재 그 상태가 최고인 줄 아는데 자기도 모르는 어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7월 6일 날 꼭 나오셔가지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구마클 하거든 힘, 힘, 힘으로 하라주십시오. 구마클! 힘! 힘! 아, 힘 빠졌다. 구마클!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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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힘. 감사합니다. 자, 나성기 씨 들어가십니다.
예.
최근 손태적.
늘 열정이 넘치시는 백강원 자문님, 예.
손태적 작가.
발가락 강의 밴드에 공지되어 있습니다. 7월 6일 저녁에.
평생교육은 운동장의 평생교육은 7시 201호입니다. 예.
공단운동장.
그리고 오늘 그 처음 나오셔가지고 우리 전코스 풀로 다 뛰신 우리 배성원, 예, 그 오늘 첫가에서 준회원님 잠깐 나오셔서 본인 소개하고 오늘 뛰어본 소감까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주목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서 며칠 전에 구미로 이사를 왔습니다. 독립군으로 혼자 좀 많이 뛰다가 대구 마라톤에서 한 6개월 같이 있었습니다. 있다가 예측 못하게 대구에 구미로 오게 됐는데 오늘 어제 한번 뛰어봤습니다. 그 코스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오늘 회원 여러분들 보는 게 상당히 반갑습니다. 다음 종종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이하고 직업 같은 걸 얘기해요.
아, 예.
나이 많이 못 나와.
군대원 같아요.
예, 제 나이는 51세입니다. 51세고, 전직 은행에 좀 있다가 얼마 전에 퇴직했습니다. 퇴직하고 지금 형님하고 같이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럼 퇴직 51세시고, 풀 기록이 최고 기록이 3시간 19분. 예.
오.
오늘 그 전호택 홍보이사님하고 뛰니까 아주 두 분이 죽이 잘 맞더라고요. 예. 그 참고로 저희 그 구마클은 준회원으로 오셔가지고 3개월을 70% 이상 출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모임에. 그리고 준회원 회비라는 게 있습니다. 준회원 회비가 5만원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두 분 앞으로 잠깐 예. 금요달에 뛰시다가 이제 앞으로 우리 준회원으로 가입하신 두 분, 저도 오늘 처음 뵈서 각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 남통 일편한 살고 있습니다. 저 금요일 날 마라톤을 동네에서 좀 뛰다가 오늘 처음으로 한번 요 세 군데 뛰는데 한번 미리 해가지고 한번 뛰어봤습니다. 또 회원님들도 좀 반갑고 저 열심히 해가지고 정회원 가입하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요 이하동무입니다. 그 장민 대표 우리 아파트에 동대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연찮게 해보니까 저는 이 구미 마라톤 좀 많이 압니다. 요 아침마다 토요일 일요일 뛰는데 자주 보이시더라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하여튼 제가 여기 막 조금 아이와 유보다 위라는 개념을 갖고 우리 최종희 씨하고 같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씨는 우리 임덕배 씨하고 이종관입니다. 외사종관인가?
누구?
아, 그래요. 임덕배 씨.
임덕배.
예. 아, 닮으셨네요. 예.
아, 잠깐. 그리고 저 나이하고.
군대원.
그래야 우리가 이제 말을
저는 그 61년생 소띠입니다.
아,
예, 제 집에 58, 58.
저는 저
하시는 사업은
하시는 일을.
내가 이야기했네.
저는 그 구미농협에 근무하다가 이제 올해 1월 1일자로 퇴직하고 지금은 무직입니다.
저는 저 5, 6년 잘나비 뛰고요. 저는 그 이산에 쫓겨난 그 공구상가 현대종합사상을 공구상가를 하고 있습니다. 평일날 점심 때 오시면 식사는 제가 꼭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야, 지인들이 많이 되셨네.
현대종합상사 어딨지?
지산 도로변 아니에요?
예, 아침에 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시간이 좀
첫 번째 왼쪽인데 한전 앞에 골목 있죠.
그 전달사항 한 두 가지 더 있습니다. 예. 예. 자, 잠깐 주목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비산을 쪽으로 보고 가면 왼쪽에 첫 번째 골목.
주목 제대로 안 하시면 오이를 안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7월 1일 날, 다음 주 일요일입니다. 8시에 그 지산 낙동강 체육공원에서 체육공원 그 인조 잔디구장이 있어요.
몇 번?
그 번호가 아니고 거기 그 다리 공사하는데 지나자마자 인조 잔디가 있습니다.
위에. 맞다.
예. 거기에서 하니까 그 1호 모임 대체해서 연맹체육대회를 같이 하니까 예, 8시까지 그쪽으로 바로 오시면 됩니다.
공사 위에. 응.
차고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7월 8일 날 그 다음 주에 있는 영덕 로아스 마라톤 대회가 그 마감을 내일까지 그 주관하신 우리 그 이복규 회원님께서 내일까지 접수 마감을 한답니다. 지금 한 20여 명 지원이 되어 있는데 작은 차로 가기도 애매하고 큰 차 부르기도 애매하고 30명이 되면은 또 대회 측에서 지원이 나옵니다. 부스라든가 지원비 한 30만 정도 나오는데 지금 한 20, 한 3, 4명 정도 된 것 같은데 좀 신경 써가지고 몇 분 더 참가하시고 밴드에 댓글 다시거나 우리 이복규 예, 자모님한테 예, 뭐, 예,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뭐 굳이 뭐 풀 하프 아니더라도 10km 정도 하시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현장 접수도 가능한데 예, 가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셔야지 뭐 준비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단체 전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예, 신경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제가 한 2주 정도 각종 대회에 다녀온다고 자리를 비웠는데 울릉도에서 비공유 세계 신기록 하프 예, 세우고 예, 그 지난 안동대회 가서 예, 비슷한 기록으로 10km 뛰었습니다. 예.
예? 아, 어제 그 비압 종주하신 분, 예. 여기 손 들어 보십시오. 예. 아, 우리 그 성경영 형님하고 박내세 잠깐만 앞으로 가보세요. 야.
우리도 어제 저 30개 뛰는데.
예.
오늘 너무 길어져가지고 짧게 해야 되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제 집에서 나갈 때는 애들 보고 저 찾지 말라 그랬어요. 오늘 조용히 산행한다고. 근데 갔더니 저녁으로 식당을 잡아놨는 게 점심으로 해결을 하고 왔어요. 그냥 등산이라고 생각하고 갔던 게 트레일 런이고요. 그리고 이 달리기가 뭐 저는 한티제도 안 가봤고 효자방도 안 가봤는데 그 길이 진짜 종주는 처음이었는데 길은 진짜 최고였어요. 그야말로 달리기 달리기. 야, 내가 이렇게 달리고 있구나.
처음인데 최고였어?
내 스스로 감동하면서 달렸고요. 저 혼자 갔다라면 아마 못했을 텐데 같이 가주신 분들이 정말 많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와.
다음에 기회가 오면 갈까 말까 망설이지 말고 일단 가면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
맞지?
예.
저 연약했던 분이
이거 왔어.
예, 그리고 어제 저 LSD 또 다녀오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달리기 제일 멋있잖아요, 맞아.
어제 6명 30km 달렸어요.
예.
날씨가 좋아가지고 마지막 오니까 해가 뜨더라고. 이상.
예, 그리고 저 어제 예천 생활체육대회 가서 전 부문 우리 구미시에서 석권을 하고, 박강림 씨 같은 경우에는 금메달 4개, 은메달 하나.
와.
이순연 씨 같은 경우는 금메달 몇 개죠? 3개, 은메달 2개.
선수일동 인사 한번 해야 됩니다.
예. 저도 100m 연령대 1위, 금메달 14초 2 뛰었습니다. 예. 근데, 빠른 겁니까? 아, 예. 모르겠습니다. 저 혼자밖에 안 뛰가지고. 예. 그 할매 식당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오이는 각자 한 3개 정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사진.
<laughs> 오양씨 들고.
자, 오이 들고 사진 찍겠습니다, 제가.
자, 이야기해봐.
예.
두 개.
자, 오이는 남자분은 위치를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예.
<laughs>
여자들이, 남자의 어디 갔다 여자들이 위치를 못 보내.
자, 오이 들고.
여자들은 어디 가지?
자, 촬영하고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오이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세, 예. 애매합니다. 예. 자, 구마클! 화이팅!
화이팅!
자, 오이 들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구마클, 오이! 오이! 예, 감사합니다. 오이. 예, 건배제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6월 10일 날 우리 아들의 결혼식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건배제의는 나이야 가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이야 하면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아가라. 야, 멋지네. 아우, 나이아가라 좋아요.